잔잔한 호수 위 고요한 긴장, 입질을 기다리는 내 하루의 시작.
한 줄 던지면 느껴져 진동처럼 히트다히트, 이건 운명이야.
난 낚시의 제왕, 강바람도 나를 막지 못하지. 숨죽인 물결 속에 이준열 프로의 감각이 살아나. 밤새 이어진 찌다시의 묘미, 랜턴 아래 펼쳐지는 나만의 드라마. 손맛은 예술, 산질은 본능, 조용히 속삭이지 이건 내 게임이야. 바람이 불어도 비가 와도 내 자리는 언제나 호수 한가운데. 루틴은 완벽해, 감각은 예리해. 이준열 프로 오늘도 낚시의 신. 난 낚시의 제왕, 물결 속에 흐르는 내 리듬. 한 번 내 집중 one shot one kill. 지금 이 순간 내가 전설이다. 히트다 히트 외쳐봐 나처럼. 낚시는 예술, 난 그 작가처럼. 제왕의 자리는 준비된 자의 것. 프로 이준열 여긴 내 무대야.
안녕하십니까, 히트다히트의 이준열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괴산에 왔습니다. 매전지에 도착을 했고요. 휴가철 시리즈죠. 그래서 휴가철로 충청도편에서 매전지, 자연지에 출조를 나왔습니다. 정말 휴가처럼 지인들하고 휴가를 내서 나왔고요. 이곳에서 오늘 밤낚시까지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열심히 대를 피고 있고요. 다대 편성을 했습니다. 총 6대 일단 폈고요. 칸수는 44칸서부터 해서 제일 짧은 게 34칸까지. 그래서 44, 42, 40, 38, 36, 34 이렇게 해서 6대를 폈습니다. 채비는 보여드리면 이렇게 원테이크 와이어 swivel로 두 개는 했고요. 나머지 4개는 원테이크 원봉돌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 목줄은 10cm, 좀 긴 거는 12cm까지 나오고요. 찌는 원테이크 60짜리와 65짜리를 혼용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조금 먼 거를, 긴 데 같은 경우는 65짜리를 좀 부력이 좀 나가야지 던지기가 편해서 65짜리를 했고요. 그렇지 않은 것들은 60짜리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세팅을 하고 있고, 세팅하고 그리고 나서 좀 햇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햇볕이 있으면 조금 물러났다가 일단 밤낚시를 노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수심은 2m 정도 나옵니다. 1.9m에서 저희가 앉은 자리는 1.9에서 2m 정도 나오는데, 원래는 촬영 계획이 저기 8인용 좌대를 계획 잡혀 있었는데 저기는 수상으로 배를 타고 들어가야 돼서 내일은 또 저희가 일정이 있어서 아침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또 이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경을 해서 진행을 하고 얼른 세팅하고 나머지 말씀은 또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수심 찍고 뭐 수심 찍은 것들은 어분옥수수를 먼저 일단 달면서 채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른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찌맞춤이 돼서 수심을 찍은 것들은 어분옥수수를, 경원 어분옥수수 글루텐을 달고 하나씩 던지면서 합니다. 세팅을 다 해놓고 하는 게 좀 유료터하고는 다르죠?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44대입니다. 44대로 해서 이렇게 해서 던지면서 하나씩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방금 던진 거는 이제 와이어 swivel 채비고요. 하나씩 하나씩 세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세팅은 완전히 다 됐습니다. 대편성은 끝났고요. 오늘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시간입니다. 1시가 다 돼가서 점심을 먹고 나서는 지인들하고 좀 담소도 나누고 휴식을 취할 겁니다. 해가 떠서 휴식을 취하고 본격적인 낚시는 오늘 밤낚시 위주로 집을 밝히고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떡밥은 개지 않겠습니다. 오늘 떡밥을 좀 설명을 드리면 6대이기 때문에 교차로 할 겁니다. 하나는 아쿠아텍 X를 3컵을 넣습니다. 그리고 오레오 글루텐을 25cc를 넣고 물을 2컵만 넣습니다. 굉장히 건탄식이죠. 그래서 잡아주는 형식으로, 자연지기 때문에 잡아주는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를 준비할 거고요. 또 나머지 하나는 경원의 어분 옥수수 글루텐, 요거를 진행을 한 봉을 넣고 물은 50cc만 넣을 겁니다. 50cc만 넣고 이렇게 해서 교차로 한 대는 아쿠아텍 X를, 하나는 어분 옥수수를 이렇게 교차로 밤이 되면 하나씩 넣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편성을 하면서 어분이 들어간 옥수수를 넣어봤는데 잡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외래어종은 없는 것 같습니다. 블루길이라든지 이런 게 덤비지는 않네요. 그리고 기타 잡어, 살치라든지 뭐 이런 게 덤비질 않기 때문에 밤낚시를 진행할 때는 어분을 넣겠다는 거. 그래서 교차로 어분 옥수수하고 아쿠아텍 X를 하는데 좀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오레오 글루텐을 25cc 넣는다는 거, 요게 조금 변화된 상황입니다. 일단 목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토종밖에 없으니 토종으로 한 마리 잡는 걸로 목표로 하고 있고, 설사 꽝을 치더라도 자연지에서 이렇게 휴가 나와서 이렇게 즐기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여유가 있고 즐겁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얼굴을 좀 보면 좋겠죠. 붕어 얼굴을 보면 좋아서 일단 목표는 한 마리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점심을 먹고 나서 좀 휴식을 지인들하고 담소도 나누고 좀 휴식을 취했다가 그리고 나서 낚시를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휴가 나왔는데 굳이 휴가 낚시까지 하는데 땡볕에서 할 필요는 없어서 좀 뭐 또 먹구름이 끼거나 그러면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마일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선생님과 같이 휴가를 내서 이것도 출제했고요. 저는 낚싯대는 44대부터 38대까지 대편성을 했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30대 짧은 데도 편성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출조해서 즐거운 휴가철 낚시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카메라 보여줘.
우와.
몇 칸대야?
성공이.
역시 30이잖아 봐.
잔잔한 호수 위 고요한 긴장, 입질을 기다리는 내 하루의 시작. 한줄 던지면 느껴진 동처럼 이건 운명이야. 난 낚시의 제왕, 강바람도 나를 막지 못하지. 숨죽인 물결 속에 이준열 프로의 감각이 살아나.
밤새 이어진 지하시의 묘미, 랜턴 아래 펼쳐지는 나만의 드라마. 손맛은 예술, 산질은 본능, 조용히 이건 내 게임.
자, 현재 시간이 오후 6시 40분입니다. 이제 해는 산 밑으로 내려갔는데 날은 아직까지는 훤합니다. 밤낚시를 해야 되는데 약 7시 반쯤에 저녁을 먹을 예정이고요. 먹고 나면 완전히 어두워질 테니까 이제 케미불 밝히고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제 동료는 지금 4마리인가 5마리 벌써 잡았습니다. 지금 방금 사이에 방금 잡아가지고 확실히 골짜리다 보니까 먼저 저쪽에서 반응이 오는데 한 9치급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는 한 마리를 잡더라도 좀 큰 게 나오면 하는 바람이 있고 시간이 늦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자리는 밤이 조금 깊어야지 조금 좀 큰 놈을 대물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지금 많이 더워서 해가 떨어졌는데도 지금 굉장히 더운 상황이고, 저녁을 먹고 나서 본격적으로 케미 끼고 낚시를 할 예정이고, 찌맞춤은 퐁당채비라고 하죠. 원봉돌도 그렇고 swivel, 와이어 swivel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0.02짜리 두 개씩이 다 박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무겁게 해서 진행을 하고, 바늘 목줄은 10cm짜리도 있고 7cm짜리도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저녁 때 어분, 아쿠아텍 X를 이용한 어분과 옥수수를 교차로 진행을 하면서 어느 쪽에 반응이 좋은지 한번 체크를 할 예정입니다. 어찌됐든 일부러 시간을 내서 황제낚시라고 하죠. 흔히 자연지에서는 이렇게 좌대를 타는 걸 황제낚시라고 하는데, 이렇게 황제낚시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매전지는 한 37,000평 정도 되는 규모의 낚시터고요. 주 어종은 붕어하고 잉어하고 가물치가 조금 있다 그럽니다. 근데 주 어종은 붕어하고 잉어를 대상으로 하는데, 약간의 외래 어종이 있다고 하는데 어분을 넣어도 반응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어분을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하고 좀 달라진 게, 작년까지만 해도 노지만 되어 있었는데 올해는 새로 신설돼서 좌대를 만들었습니다. 좌대를 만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동인가 4인용이 있고, 저 대형 좌대 여러 명이서 8명 뭐 이렇게 대형을 할 수 있는 대형 좌대인데, 저기는 수상으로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구성이 돼 있어서 조금 편하게 올해서부터는 좀 낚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잡으면 좋고 안 잡아도 또 지인들하고 이렇게 낚시를 즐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좀 평화롭고 마음이 여유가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유르트에서 2구대나 3위대로 하는 쌍포 낚시나 외대로 하는 낚시랑 또 이렇게 던져놓고 기다리는 낚시랑 각각의 매력이 있어서 저는 둘 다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그만 시간을 기다려 보면서 저녁 먹고 어두워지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 왜요? 히트! 우와! 첫수는 사사칸에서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죠. 월초. 지금 자연지라서 좀 조용히 해야 돼서 조용히 그냥 조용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토종 나왔습니다. 자, 아, 예쁘다. 예, 빵 좋죠. 예. 자, 이렇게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이제 한 마리만 딱 더 잡았으면 그러면 촬영은 그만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첫 수는 사사칸 3번대죠. 사사칸에서 나왔습니다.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 시간이 꽤 됐고요. 말씀대로 휴가철 출조이기 때문에 먹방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라면하고 쭈꾸미 볶음하고 이렇게 해서 야식을 먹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 잠깐 동안 낚시를 한번 더 할 겁니다. 다행히 꽝은 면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뭐 물론 한 마리 더 잡으면 좋겠지만 또 말 그대로 힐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먹방을 하고, 만약에 안 되게 되면 조금 휴식도 하고, 그래서 맥주도 한잔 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피서철, 휴가철 출조를 나오면, 자연지를 나오면 요런 또 매력이 있죠. 이렇게 해서 할 거고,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고, 그 다음 빼갈 간단하게 한잔 하고, 그렇게 해서 하고, 뭐 너무 과음은 또 하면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잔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시 한번 바라보다가 그러다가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
조금만 드셔도 될 거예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근데 빼가는 차라리 도수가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어정쩡한 맞아. 그런 거보다. 그래요.
아, 시원하다.
히트. 자, 이번에는 3, 4칸입니다. 3, 4칸. 3, 4칸에서 나왔습니다. 야, 이거 빠지면 안 된다. 나와줘라. 으차. 다 왔습니다. 아, 또 소중한 붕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주위에 낚시하시는 분이 있어서 구호는 외치지 않겠습니다. 예쁜 토종, 맨 끝에 6번대죠. 3, 4칸에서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이곳 충북 괴산에 위치한 매전지에서 올해 처음으로 신설된 좌대에서 정말로 휴가를 내서 지인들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 지인들하고 같이 출조를 나왔습니다. 고기를 잡으면 아주 좋고, 못 잡더라도 지인들하고 이렇게 같이 밥 먹고 담소 나누고 야식 먹고 이런 시간을 둠으로 인해서 되게 행복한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촬영은 이쯤에서 다행히 붕어를 보여드려서 촬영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짓고 나머지는 이제 말 그대로 휴가를 좀 즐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촬영은 마무리 짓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는 다른 곳에서 다른 지역에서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시간은 이제 즐거운 시간으로 좀 담소도 나누고 좀 더 즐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휴가철 나가시면 지인들, 친구분들, 지인들, 가족끼리 낚시터에 또 출조를 나가시면 또 다른 맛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매전지는 아까에도 설명드렸지만 노지로만 돼 있다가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신형 좌대로 해서 꾸며져서 저도 처음으로 좌대를 한번 타봤습니다. 굉장히 화장실도 비치가 되어 있고 또 안에 시설도 TV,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까지 비치가 되어 있어서 밥을 해 먹기에도 굉장히 편했고 시설이 되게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한 번쯤 출조하셔서 이렇게 자연지에서도 또 유료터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연지에서도 또 즐기는 낚시, 여유로운 낚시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제 저는 촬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